왜 종일 신경이 내게 꽂혀 있는지. 나 요즘 이상해. 뭐에 홀린 것 같지. 스쳐 지나갔을 뿐인데 이름도 모르는 너. 말도 안 돼. 어떻게 내 맘에 들어왔니? 손에 잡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자꾸 네 생각이 난, 네 생각이 난 어지러워. 아야야, 네가 보고 싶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을걸. I'm in trouble, trouble, trouble. I like it. 내 맘을, 맘을, 맘을 You, you, you twist it. 더 어질어질하게 머릿속을 회전해. Baby, you only trouble, yeah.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내가 왜 이러니? 많이 외로운 건지, 순간의 감정에 속에 넘어갔는지. 애써 아닌 척 해보지만 숨길 수 없는 걸. 남자만 이렇게 빠지기는 싫은데 손에 잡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자꾸 네 생각이 난, 네 생각이 난 어지러워. 아야야, 네가 보고 싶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을걸. I'm in trouble, trouble, trouble. I like it. 내 맘을, 맘을, 맘을 You, you, you twist it. 더 어질어질하게 머릿속을 회전해. Baby, you only trouble, yeah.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I'm in trouble, trouble, trouble. I like it. 내 맘을, 맘을, 맘을 You, you, you twist it. 더 어질어질하게 머릿속을 회전해. Baby, you only Only trouble, yeah. Trouble, trouble, trouble. Trouble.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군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샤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가요? <laughs> 와, 이제 더운 여름 지나고 따뜻한 가을이 왔는데요. 오늘 날씨 되게 좋죠? <laughs> 좋아요? 와, 저는 오랜만에 행사하게 되니까 사실 지금 너무 떨리고 너무 설렌 것 같아요. 너무 떨려요. 혹시 저한테 한번 파이팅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저 이제 사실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제 2년? <laughs> 2년 정도 됐는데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앨범뿐만 아니라 요즘에 OST도 많이 나왔는데 <laughs> 나오고 또 10월에 아, 오늘 10월이구나. 10월 8일에 저희 웹드라마 스펑크라는 웹드라마 나왔는데요. 혹시 웹드라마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요? 안 계시는 것 같은데요? 웹드라마 좋아하시는 분 어디 계세요? 와! <laughs> 그래서 10월 8일 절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언제요? 10월? 10월? <laughs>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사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제 다음 곡 준비를 했는데요. 다음 곡은 저희 Sunset Dream이라는 곡인데요. 그리고 마지막 곡은 저희 노래 너였으면 해랑 Sunset Dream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꺼졌어.
네게 무심코 내게 던진 눈빛에 나는 뭔가 담겨있기를 바래. 작은 미소가 있가에 몸에 대해 그 시작이 내게 있기를 바래.
하루에도 셀 수 없을 만큼. 와우! <laughs> 아, 네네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그 누구보다 제가 마음이 제일 아픕니다. 지금 옆에서 보고 있는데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죠?
네.
10월 3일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네.
10월 8일. 8일.
아, 네.
<laughs> 여러분, 여기 잘 안 들렸어요. 이쪽에는 잘 안 들려요 여러분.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하트 하트 하트. 남자분 죄송합니다. 여기 조명이 아예 다 나간 겁니까? 어떻게 어두우니까 훨씬 잘생겨 보이죠? 자, 우리 귀여운 보이스의 주인공 크리샤츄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네게 무심코 내게 던진 눈빛에 나는 뭔가 담겨있기를 바래. 작은 미소가 있가에 몸에 대해 그 시작이 내게 있기를 바래. 하루에도 셀 수 없을 만큼 내 옆에 너를 그려보고 맘은 up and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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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고 떨어지게 반복하는 걸. 사실 조금 무서워 이 모든 게 혼자만의 착각은 아니었으면 해. 이미 뺏겨버린 내 맘은 눈치도 없이 빠르게 뛰는데 너가 가끔은 좀 멈췄으면 해. 나 아닌 사람은 널 안 봤으면 해. 이런 나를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너가 밉기도 해. 너였으면 해 yeah, yeah. 떨리는 날 끌어안아 내 마음을 매일매일 따뜻하게 감싸줄 사람 oh baby 설레는 이맘 가져갈 그 사람이 난 너였으면 해 yeah. 나의 눈빛에 나를 비춰봤으면 해. 왠지 모르게 예뻐 보일 것 같아. 너의 커다란 손에 잡힌 내 손에 생각만 해도 아 눈물을 수줍네. 머릿속을 가득 채운 만큼 벌써 넌 내게 커다란 걸. 꿈속을 헤매이는 기분 영원히 깨어나지 않았으면. 언제부터였는지도 모르게 내 눈 때로는 나 뜨겁게 너를 바라는 내 맘이 이제 나도 감당이 안 돼. 너가 가끔은 좀 멈췄으면 해. 나 아닌 사람은 널 안 봤으면 해. 이런 나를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너가 밉기도 해. 너였으면 해 yeah, yeah. 떨리는 날 끌어안아 내 마음을 매일매일매일 따뜻하게 감싸줄 사람. Oh baby 설레는 이맘 가져갈 그 사람이 난 너였으면 해. Yeah.
자연스러운 것 같지만 다 계산되어 있어도 무심한 척하지만 너 신경 쓰고 있어. You are different from other girls. 그동안 내가 알던 여자들과 뭔가 다른 너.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I don't know. 내 생각하면 머리가 하얘져. 다가가면 어떨까? 너가 겁먹진 않을까? 자꾸 여린 너의 손을 그냥 잡아버릴까?
너였으면 해 yeah, yeah. 떨리는 날 끌어안아 내 마음을 매일매일매일 따뜻하게 감싸줄 사람. Oh baby 설레는 이맘 가져갈 그 사람이 난 너였으면 해. Yeah. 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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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Oh, 내 맘이 so excited. 숨결 하나까지 들뜨잖니. 오직 나 위해 펼쳐진 천국을 닮은 꽃길 위 oh, 난 자유로워진 느낌. 바람에 실린 푸른 빛의 향기 코끝에 다가와. 가만히 멈춰있던 숨겨진 나만의 빛을 깨워 저기 멀리 꿈으로 더 다가. 심장이 다시 pumping, 심장이 다시 pumping pumping pumping. 날 사로잡는 떨림 점점 더 세게 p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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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pumping. 난 나만의 봄을 느껴. Oh my, 피어나는 꽃잎처럼 하늘보다 눈부신 풍경 마침내 일어날 기적. Oh, 난 지금 찾은 것 같아. 뛰는 가슴에 가득 채운 기대 조금씩 커져가. 혹시나 쓰러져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순간도 깨지 않고 꿈을 꿔. 심장이 다시 pumping, 심장이 다시 pumping, pumping, pumping. 날 사로잡는 떨림 점점 더 세게 pumping, pumping, pumping. Yeah, uh-huh. 조금씩 흐려지다 투명해진 선 그 안에 어떤 슬픈 난 볼 수가 있어. So let me go. 어디든 좀 더 strong하게 내게 잘 어울리게 색칠하게 꽉 채워진 이 순간 기분 좋은 예감이 피어나. The time next page 바로 change it. 놓치지 말고 chase it. 조용했던 어둠에 보이지 않던 나의 미래 밝아오는 저 빛이 세상이 내게 손짓해. 쉬지 않고 난 달려 선명해진 꿈속으로. 심장이 다시 pumping, 심장이 다시 pumping, 내 전부가 된 떨림 멈출 수 없이 pumping, 멈출 수 없지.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크리샤츄의 무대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귀여웠죠, 여러분. 약간 그 무대 내려간 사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대신에 사과드리고요.